오늘 이 말씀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 첫째는 죄에 대한 것이고, 두 번째는 가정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은 다루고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하는 이유는 이 시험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하나님에 대한 존재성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갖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은 따지기를 원하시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존재의 거룩성. 네가 이 일을 위해서 너는 어떤 거룩함으로 주님을 위해서 구별됐는가 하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아도 1장에서는 인구조사, 그리고 3장과 4장에서는 레위인에 대한 구별된 인구조사, 그래서 태어난 지 1개월부터 숫자를 계수하시고, 그래서 숫자를 세보니까 22,000명이더라. 그리고 30세부터 50세까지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를 기록했던 내용들을, 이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성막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게 만드셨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5장을 통해서 흘러가는 이 모든 맥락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어떤 어려움 중에도 진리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있는가 주님은 보십니다. 또 하나는 세상의 향락과 즐거움을 쫓고 하나님 말씀을 부인하는 사람에 대한 삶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들을 구별해 두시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그 사람에 대한 인간의 방향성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존중히 여기십니까? 그래서 오늘 민수기 말씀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마칠 때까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지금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한 행보를 시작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 그들이 구름이 이동할 때 하나님의 성막이 이동하고 온 지파의 사람들의 진영들이 움직여지는 그 동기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때그때마다 살아가는 성도들은 그 말씀을 따라 어떻게 살아가며 어떻게 순종하고 살 수 있는가에 대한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가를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비할 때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또 소중히 여기는 것은 우리가 사명이라면 그 사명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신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시내산에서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시내산에서 백성들에게 하시는 일들이 과연 무엇인가? 첫 번째 1장에서는 하나님은 인구조사, 싸울 만한 20세 이상의 사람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소극적이고 또 변질적인 사람에 대한 부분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잖아요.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숫자에 두시고 무리수를 두시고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들을 맡겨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3장과 4장 레위인의 두 번째 인구조사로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리고 5장에는 악하고 부정된 자, 그리고 거룩하고 성결된 사람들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죠. 지금 이것은 시내산에서 아직 머물러 계시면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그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요구하고 있는 내용들이 뭐냐면, 너희는 성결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하는 겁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관심으로 우리 주님의 특별한 은혜로 살아가는 것은 성도로 인침을 주시고 내게 그 은혜 주신 것은 내 안에 꺼리낌 없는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마치 신부와 같은, 예수님의 신부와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계셔요. 그리고 나서 우리 주님은 어떤 일을 행하십니다. 무조건 하나님은 어떤 일을 맡기고 어떤 일을 진행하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정결하기를 원하셔요. 거룩하기를 원하셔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셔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5장에서는 그런 모든 말씀을 주어졌다면 이제 5장에서부터 8장까지를 계속해서 주님이 당부하고 강조하고 당부하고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거룩한 백성들로 구별된 삶을 살아라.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내 삶 속에서 이렇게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기를 원하실 때마다 아하, 하나님은 나에게 귀한 일을 맡기시는구나. 아멘입니까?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것을 알지 못하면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대단한 계획을 세우고 대단한 우리에게 주어진 재능과 모든 것들이 기반이 갖춰졌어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삐뚤어지면 그거는 내 힘으로 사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고 절대 실패하지 않고 절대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을 놓고 살펴보십시오. 우리의 삶의 중심 속에 하나님이 아닌 어떤 일들 속에도 그것을 원칙으로 갖고 있는 사람에 대한 결론은 이 땅에 사는 동안 고달픔과 아픔과 탄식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도 우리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9장에서는 드디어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고 드디어 시내산을 출발합니다. 시내산을 출발하기 전에 우리에게 가장 귀하게 당부하고 있는 것이 거룩하고 정결하라. 따라서 해봅시다. 시작. 거룩하고 정결하라. 거룩하고 정결한 그런 삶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거룩하고 정결하기 위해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 첫 번째는 뭐냐면 죄에 대해서 자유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여러분, 죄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오늘 다가오고 있는 것은 죄입니다. 마치 우리는 죄와 함께 살고 죄와 함께 먹고 죄와 함께 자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 하는 거죠. 그것은 먼저 죄는 자복하는 거죠. 미국은 범죄자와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는 그런 철저한 논리 가운데 범죄자에 대한 부분을 응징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악한 것들과 타협하지 않는다. 아멘입니까? 이게 뭐냐면 성도의 삶이에요. 세상 사람과 다른 부분이 무엇인가? 이런 악한 것들과 타협하지 않는 거룩한 마음이 우리에게 정결하게 주어질 때 내 안에 주의 성령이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고 강권하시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고 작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은 너무 귀한 거예요. 오늘 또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기뻐하시고 나를 통해서 영감을 베푸시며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귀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내게 요구하시는 게 뭘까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고통이 있어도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다는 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삶의 첫걸음이에요.
첫걸음이에요. 이런 거룩한 예배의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거 뭐냐면 그거는 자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2절 말씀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 유출증에 있는 자, 주검으로 부정된 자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의 진영을 어떻게 하라고? 더럽히지 말아라. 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그 중심에 어떤 것들도 더럽히는 것을 하나님 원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를 거룩한 역사의 시작으로 여기시는 주님께서 우리 교회가 어떤 일이 있어도 부정되고 더럽혀지는 것들이 용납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누구도 알 수 없고 누구도 볼 수 없지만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의 거룩한 나라의 한 공동체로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자부심을 갖는 아름다운 마음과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 6절과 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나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에게 범하는 죄를 범하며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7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죄는 우리가 잘못한 것은 돌려줘야 돼요. 내가 남의 것을 훔쳤으면 돌려줘야 돼요. 갚아야 돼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죄 인식에 대한 기본인 것이죠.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혹 우리가 잘못하고 모르고 지은 죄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알았고 깨달을 때는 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자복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자복이 뭐냐 하는 거죠. 이 자복이란 말은 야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퀴즈에도 나왔죠. 이 야다는 무엇이냐면 손을 높이 들고 회개하다. 손을 높이 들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예배의 기초가 뭐냐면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나의 부정된 나의 모습을 하나님 받아주옵소서 하면서 손을 높이 들고 회개하며 예배하는 것이 우리 예배의 기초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기초는 자복인 거예요. 야다입니다. 야다는 회개이기도 되지만 이 야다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예배 속에는 이런 자복하는 마음, 이것이 동사라면 자동사로는 어떻게 쓰여 있냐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슬퍼하는 겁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전에 내가 잘못한 것, 또 남에게 내 이익만을 추구해서 남에게 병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었던 모든 것들에 대하여 자복하고 돌려줘야 될 그 마음을 갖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거지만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 사람들을 축복하시며 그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이 예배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잘못을 슬퍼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 그래서 잠언서 28장 13절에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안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넘쳐지는 일들은 다른 데 있잖아요. 우리의 죄 문제를 자복할 때 이것이 참된 예배자의 삶입니다. 우리 안에 수많은 죄를 감추고도 그것이 예배자로 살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우리 하나님 앞에 가증된 일이 되겠습니까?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아니면 내가 이 예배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올 때 주님은 그 마음을 붙드시고 위로하시고 은혜 주시고 더 큰 소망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던 사람들은 돌려주는 거예요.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때로 우리는 슈퍼 가서 바구니에 뭔가 하나 딸려왔어. 그러면 덤이구나 라고 생각합니까? 돌려줘야 돼요. 물론 우리 성도들 다 그런 경험이 있겠지만 돌려줄 때 그 홀가분한 마음, 돌려줄 때 얼마나 기쁜 마음, 그거 나중에 모자란 부분 누가 다 메꾸겠어요?
저도 그런 부분이 종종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돌려주는 기쁨이 또 솔솔하지 않습니까? 우리 죄는 그런 거죠. 주는 거예요. 남에게 상처를 늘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상처를 준 사람에게 가서 그 상처를 준 것을 돌려줘야 돼요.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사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남을 통해서 상처받은 것은 본인은 상처 준 사람은 거의 몰라요. 근데 늘 그 자기의 자존심 안에 또 자아 안에서 상처를 갖고 살아요. 가장 큰 상처는 다 어디서 오느냐면 형제들을 통해서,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상처를 받아요. 오늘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용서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멍에를 풀어줘야 돼요. 내가 되돌려줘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주님은 그 모든 아픔과 상처를 통해서 치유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병이 어디서 오는 줄 알아요? 마음의 병입니다. 상처의 병입니다. 그 상처는 내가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받지 못하거나 받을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사장에게로 속죄 제물을 가져다 드려라. 그래서 5절 말씀부터 10절 말씀까지 죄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할 수 없을 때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에 가서 그 모든 죄를 씻음을 받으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것은 죄의 제물, 숫양. 이 숫양이 뭘까요? 하는 거죠. 이 숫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험악한 죄를 용서하시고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기에 오늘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내 삶 속에 더 큰 것은 없다는 자부심을 갖고 예수, 예수, 이 귀한 예수, 끝까지 예수님을 위한 우리의 삶이 늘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어요. 누구의 가명으로도 이 땅에 보내지 않으셨어요. 누구의 형상과 이미지로도 보내지 않으셨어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죄를, 여러분 말할 수 없는 죄도, 고백할 수 없는 모든 죄도 우리 주님은 다 용납하시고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제물이 되셔서 담당하신 그 큰 은혜로 우리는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다는 삶의 소망과 고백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피 흘리신 예수님, 그 큰 은혜로 오늘 여기 우리 서 있는 거 아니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주님 아니면 우리가 어찌 여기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영으로 나를 새롭게 하여 어떤 잘못된 것에 휘말리지 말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이 자리에 그 주님 바라보는 축복된 삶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는가? 간통죄라는 거죠. 이 간통죄에 대한 부분은 뭘 말하냐? 인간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숱한 일들이죠. 심증이 있지만 물증이 없는 죄들, 이런 부분들은 누구만이 알 수 있는가? 자신만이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신만이 알 수 있는 이 죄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가야 너희들이 축복된 가나안 땅까지 갈 수 있는가를 하나님은 꼭 꼬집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10절 말씀에 신명기 5장 18절 말씀에도 동일한 내용이지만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5장 28절 말씀부터 30절 말씀까지 살펴보면 그렇게 기록됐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는 자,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눈과 그리고 오른손, 이건 찍어내버리고 빼라는 것 의미가 아닙니다. 그만큼 거룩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우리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영원한 것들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위해 투자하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못한 것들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천국 백성들의 삶을 살아가는 현실의 모습인데 아직도 세상 것 때문에 이 예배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 가장 영원한 소중한 것들을 포기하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런 마음, 거룩한 우리의 삶의 가치를 위해서 내가 자를 것 자르고 캐낼 것 캐내고 거룩하고 정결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는 거예요. 꼭 어떤 행위가 드러나고 그런 것들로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우리 하나님 앞에 부정된 것 있을 때 우리는 야다 자복하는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 드러나야만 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에 TV 볼 때마다 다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정말 우리는 이런 것들이 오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본받는 가시적인 교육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심지어는 여러분 그 무인마트가 이제 많이 생기잖아요. 그 무인마트 아이들이 들어와서 싹쓸이해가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아이를 잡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부모와 시비가 걸리고. 이게 무슨 꼴입니까? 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나라의 삶의 모든 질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다 우리 보이는 정치 문제예요. 우리는 다른 것 없습니다. 야당이든 여당이든 상관없이 정말 이 나라가 우리 국민의 모델이 될 수 있는 정치인들이 좀 제발 등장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저만 하는 겁니까? 다 그렇죠. 뿐만 아니라 오늘 교회 안에도 어른들 안에도 또 지도자들 안에도 바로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어떤 부분이라도 가장 우리의 삶의 가치를 위해서 내가 내려놓고 깨버리고 부셔버려야 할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이 참된 예배자의 우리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성막 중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하여 떠나는 백성들에게 우리 주님은 마지막 최종적으로 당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 내 만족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그런 것으로 절대 보지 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여기고 언제나 우리 주님의 거룩한 것으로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시는 거죠. 왜? 하나님은 나는 모르지만, 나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 주님은 모르신 것이 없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시는 분이다. 마태복음 10장 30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신 분이에요. 그 가운데서 오늘 우리 하나님은 구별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거룩한 고백과 그리고 삶이 결정돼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의 내용을 보면 주께서 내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심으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 모든 말의 혀도 주님께서 기억하심으로 우리의 헛되게 흘러나오는 말도 내가 어떤 일을 행하든지 우리 주님이 모르신 것이 없어요. 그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앞으로 엄청난 일들을 이루어나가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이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여러분 되어서 이제 이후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마치고 드디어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나가시는 그 가운데 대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우리의 모든 행진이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고 정결한 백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